금쪽 같은 금요일입니다. 화를 내지 마세요. 화내는 사람이 언제나 손해를 본답니다. 화내는 자는 자기를 죽이고 남을 죽이며 아무도 가깝게 오지 않아서 늘 외롭고 쓸쓸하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람은 덕이 있어야 합니다. 그 덕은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면서 쌓아가면 생기는 것입니다. 나이 들수록 존경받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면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건강한 섹스 정보와 지식 전문방송 구독을 눌러주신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세상 사는 이야기는 아저씨 수다입니다. 마누라 나이 54살, 갱년기라 물도 안 나온다고 가뭄에 콩나듯이 부부관계합니다. <laughs> 그것도 물이 없으니 쓰리다 어쩐다 피하기가 일수이고, 젊어서도 싫어한 관계라 그런갑다 했는데 금요일 저녁 몸이 안 좋다고 해서 잘 아는 후배가 스포츠 마사지를 하는데 부탁을 했더니 전신 마사지를 했는데 여태 이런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액을 흘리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오늘에사 후배에게 들어 안 사실인데 우리 부부 사이를 알기에 일부러 성감 마사지를 했다고 하래요. 참 씁쓸합니다. 몸이 가뿐하니 좋다고 하길래 또 받게 해준다니 표시는 안 나는데 은근히 좋아라는 <laughs> 눈치입니다. <laughs> 갱년기 이벤트나 특별 이벤트로 건강 마사지 해주는 일반 부부 남편들이 꽤 있다고 합니다. <laughs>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5월 7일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내용, 사랑도 하나의 기술이다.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 아직까지 빨간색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꾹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도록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방송으로 모시겠습니다. 사랑도 하나의 예술이다입니다. 첫 번째, 여자의 허리를 쓰게 하는 남자입니다. 여자가 섹스 시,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삽입 이후 허리를 쓰게 할 줄 아는 남자는 따로 있습니다. 남자는 삽입이 이루어지면 대부분 질 속에 들어간 자신의 페니스로 되도록 여러 군데를 다양하게 자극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힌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피스톤 운동에만 전념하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동작을 멈추고 천천히 리듬을 타면서 여자에게 함께 움직이도록 유도할 줄 아는 남자들이 있는데, 이는 여자가 허리를 같이 움직여주면 얼마나 그 느낌이 달라지는지 알기 때문입니다. 이를테면 일석이조라고나 할까요? 남자 혼자서 움직이는 것보다 둘이서 같이 움직이면 힘도 덜 들 뿐 아니라 자극이 닿는 면도 그만큼 넓고 다양해진다는 것입니다. 여자가 움직이면 섹스는 달라집니다. 시대가 변했다 하더라도 성에 있어서는 남자가 적극적으로 여자는 수동적으로 해야 아름답다는 건 불변의 진리일 듯 보이지만 말입니다. 두 번째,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입니다. 여성상위 체위에서만큼 여자가 허리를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체위는 없을 것입니다. 그만큼 여성이 자신의 질벽 내부에 자극하고 싶은 곳을 스스로 찾아가며 남자의 페니스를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흔히 영화에서처럼 여성이 마치 말을 타듯이 격렬하게 위아래로 남성의 배위에서 뛰는 건 사실 불가능합니다.
거기다 남성이 만일 가만히 손을 머리 뒤로 한 채 가만히 있다면 종종 배 위에서 뛰는 여성으로 인해 페니스가 꺾이는 불상사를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말 타는 동작으로 여성의 오르가즘에 도달하는 것 또한 불가능이라고 봅니다. 사실 말 타듯이 빠른 동작으로 상하 운동을 하는 경우 삽입의 높이도 생각보다 얕게 잡아야 가능하며 자주 자극 또한 단조로울 수가 있습니다. 상하 운동을 하려면 속도는 천천히, 그리고 남자가 밑에서 허리를 위로 들어주는 동작이 박자를 맞춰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성이 페니스를 손으로 잘 잡아 질 속에 삽입시킨 후 허리를 세운 다음 힙에 힘을 주면서 허리를 들어 올리면 페니스를 꽉 조이면서 빼내는 동작이 됩니다. 이때 동시에 누워있는 남성은 허리를 침대 쪽으로 내리고 있다가 다음 순간 올라가 있던 여성이 힙이 내려오면 반대로 허리를 위로 올려줘야 박자가 맞는 것입니다. 여성은 위에서 아래로, 남성은 아래에서 위로 허리에 중심을 두고 움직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동작의 박자 맞추기는 사실 영화에서처럼 0.5초 간격으로 빠르게 하기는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남성의 박자를 무시하고 여성 혼자서 움직이다간 페니스가 꺾이거나 쉽게 빠져버리거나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등의 웃지 못할 해프닝도 생긴다 이겁니다. 세 번째, 하와이안 훌라춤이 기본입니다. 어떤 체위에서도 마찬가지로 삽입 후 허리의 움직임에 있어서는 손바닥을 마주치는 것 같다고 생각하는 것이 어떨까요? 여성이나 남성 모두 허리의 움직임에 있어서는 하와이안의 훌라춤을 추는 여인들의 허리 움직임이 가장 이상적이다. 앞뒤 좌우 그리고 360도 빙글빙글 돌리는 유연한 동작이 섹스에서도 멋지게 활용이 되는 것입니다.
정상이라면 위에서 남성이 피스톤 운동을 할 때 여성은 누운 상태로 앞뒤로 허리를 움직이자. 남성이 들어올 때 여성은 허리를 들어올리면서 질을 조이고, 남성이 빠져나갈 때 여성은 다시 들어올렸던 허리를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남성 역시 페니스가 더욱 조여지는 쾌감이 느껴질 것이며 여성 또한 페니스에 좀 더 꽉 찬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젠 좌우로 움직일 때는 어떨까요? 여성이 상위로 섹스를 할 경우 남성의 페니스를 삽입한 후에는 위아래로 피스톤 운동을 하는 자극보다는 오히려 여성이 삽입한 그대로 허리를 좌우로 움직이는 동작이 자극 면적을 더 넓게 합니다. 의자에 앉아 엉덩이를 좌우로 비비는 것 같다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좌우 동작이 숙달되면 360도로 빙글빙글 돌려주는 움직임까지 도전해 보십시오. 여성이 이 정도로 움직여줄 때 가만히 있을 남성은 없습니다. 여성과 남성의 허리 움직임은 맷돌을 돌리듯이 맞물려 돌아가는 형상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허리 돌리기의 포인트는 강약입니다. 전후 좌우 돌리기 등의 허리 기술을 처음엔 부드럽게 시도해 보다가 숙달이 되면 강약에 포인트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질 근육의 조임이 자주자재로 가능한 여성이라면 허리를 돌리면서 강약의 포인트마다 질 근육을 수축하고 이완하는 동작을 반복을 합니다. 사실 허리를 움직이면 굳이 의식하려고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질 근육이 함께 움직이게 됨을 느낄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습니까? 지금까지 사랑도 하나의 기술이다 방송이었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 꾹 눌러주신 구독과 좋아요는 정과 사랑입니다. 앞으로 더 유익하고 알찬 방송으로 보답이 될 것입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